여기서도 잘 보세요. 지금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게 여기서 이제 지금 포인트에서 스키가 full carving이라는 거는 지금 요 포인트 있죠? 탑이 걸려서 여기서부터 그냥 one line으로 이렇게 회전을 통과를 하는 게 우리가 얘기하는 full carving short turn. 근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번 돌아온 시즌에 제가 연습할 거예요 라고 해서 테마를 주제를 정하는 게 뭐냐면 전반부에 그냥 걸지 않아도 알아서 어떤 스키의 체인지는 자연스럽게 이어지니까요. 그래서 전반부를 날려도 된다. 그렇죠? 전반부를 그냥 떨어뜨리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면서 신체 포지셔닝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서 스키가 여기서 full carving으로 안 가도 되고 조금 이렇게 미끄러져도 된다 라는 거. 지금은 이제 full carving이죠. 여기서 보세요. 지금부터 보시면 스키가 미끄러지는 게 보여요. 요거를 요 다음 영상에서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는데 여기서 보세요. 지금 전반부가 아니고 중반부로 바로 들어가죠. 이렇게 지금 스키도 떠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제가 그 전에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낮은 완경사에서나 저속에서는 그냥 엣지를 걸어놓고 들어가는 게 당연히 맞겠죠. 그게 더 안전성이 있고. 근데 정말 고속이거나 경사가 높아서 스피드가 빠르거나, 그쵸? 그 다음에 어떤 테크닉이 조금 빠르게 요할 때는 그럴 시간이 없다는 거죠, 사실상. 그래서 전반부에 이렇게 날려서 거의 중반부에, 그쵸? 지금 스키가 아직 눈발이 아직 안 날리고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아직 엣지, 그러니까 체중이 전달이 아직 덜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부터 이제 엣지가 긁히기 시작을 하죠. 긁히는데 여기서 잘라서 가는, 커팅해서 가는 게 카빙인데 그렇지 않고요. 보세요. 이렇게 미끄러지고 있어요. 그쵸? 물론 눈이 딱딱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라고 하지만 이건 기본적으로 테크닉이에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이 뒤에 제가 반복적으로 좀 편집을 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미세하지만 스키어로서는 잘 연습을 해놓으면 급사면에서도 조금 더 수월하게 short turn처럼 보이게끔 활주할 수 있을 것 같다. 지금 전반부 그대로 떨어뜨려 놓고 full carving short turn이기보다는 스키가 이렇게 미끄러지게끔. 그쵸? 여기서 한 번 더 보세요. 스키가 전반부에 그냥 날려도 돼요. 중반부부터 그냥 미끄러져 가게끔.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드리프트의 어떤 테크닉이 슬라롬에서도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게 GS에서는 자이언트 슬라롬 경기에서는 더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만큼 회전을 좀 빠르게, 그다음에 컨트롤이 좋게 나가기 위해서는 너무 스키의 회전 반경대로 걸어놓고 가기에는 너무 다음에 어떤 활주들이 이어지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그래서 굉장히 스키가 보면은 이게 중후반부에 skidding이 나는지 아니면 정말 카빙으로만 가는지, 지금도 보세요. 지금 그렇죠? 카빙으로 좀 걸리고 있죠. 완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카빙이 걸릴 때가 있고, 그 다음에 경사가 높은 데서는 스키가 밀린단 말이에요. 지금도 밀리고 있는 거예요. 네. 저 수풀 자국을 보면 skidding이 조금 드리프트가 조금씩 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부채꼴 모양으로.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고, 저 역시 아직은 몸으로 조금 더 연습을 해봐야겠지만 얼마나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는 느끼고 있습니다. 일단 느끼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일반 스키어분들에게 적용을 하면 조금 더 쉽게 타지 않으실까? 왜냐면 급사면에서 사실 카빙을 타고 싶긴 한데 너무 스피드가 빠르고 스키의 반발력이 너무 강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배워 놓으시면 스키의 컨트롤이 좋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기본적인 어떤 트레이닝을 거쳐서 이런 부채꼴에 대한 모양으로 활주를 조금씩 만들어가는 연습을 해주시면 정말 급사면에서도 조금 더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활주를 타는 대신 밑에서 봤을 때는 그냥 카빙처럼 보이게끔 활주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테마를 가지고 제가 연습을 할 거고요. 그렇다면 제 영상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carving short turn은 사실상 슬라롬 경기의 그런 회전보다 되게 작게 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고 조작이 더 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스키가 급사면에서도 컨트롤이 더 어려운 거고요. 근데 지금처럼 슬라롬이 보통 11.5에서 12.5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그런 컨트롤에 있어서 지금 호가 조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깊은 carving short turn, middle turn보다는 조금 작고 short turn보다는 조금 큰, 그래서 깊은 carving short turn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볼게요. 지금 똑같이 밀려가죠? skidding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요런 활주. 그래서 이런 활주를 슬라롬에서의 탔던 테크닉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interski에서도 적용을 하면 급사면에서 조금 더 수월하게 탈 수 있지 않을까? 미스 없이. 보면은 굉장히 편하게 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요 테크닉이 핵심입니다. 그렇죠? 요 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skidding을 조금 섞어서 활주를 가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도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핵심적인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스키의 두 개의 라인의 선이 거져서 top이 지나간 자리에 테일이 끝까지 지나가야 되는 테크닉이 있고, 그쵸? 그거는 중경사나 뭐 어떤 완경사에서 그렇게 타시면 훨씬 좋고, 극경사에서는 그렇게 타는 게 미스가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같이 뭐 예를 들어서 레인보우 3나, 그쵸? 그 다음에 레인보우 1도 사실 어려워요. 어렵고, 그 다음에 휘니스파크의 모굴 슬로프 이런 경사, 그 다음에 뭐 대명에는 락 슬로프가 있죠. 근데 거기는 길이가 조금 짧아서 어떻게 버티다가 내려올 수 있긴 하지만 그것도 좀 부담스러운 경사도니까. 그냥 빅토리아 1은 조금 그래도 탈만합니다. 근데 정상에서부터 탈 때는 조금은 부담스러워요. 근데 그런 경사도에서 지금의 테크닉을 조금 섞어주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안전지대까지는 조금 컨트롤 하면서 carving short turn처럼 보이게끔 활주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 역시 아무래도 대회들이 다 높은 경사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연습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정말 그 움직임이 되게 간결하죠. 우리가 생각해서 막 엉덩이를 막 깔아타거나 그런 활주를 하는 거는 보통 남자 선수들은 정말 깊게 타고요. 힘이 좀 세고요. 그 다음에 지금 Mikaela Shiffrin 선수 같은 경우는 정말 테크닉이 간결해요. 그래서 저희 interski 타는 사람들이 따라하기에 정말 좋은 어떤 그런 주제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핵심적인 테크닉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다시 보는 거예요. 영상을 보면서 아, 여기서도 밀렸고, 그쵸? 경사 많이 꺾여 있죠? 꺾여 있을 때는 이 친구들도 어쩔 수 없이 그 턴을 놓치면 안 되니까 호를, 길을. 그래서 이런 테크닉을 조금씩 쓰고 어느 정도 스피드가 내가 제어가 될 정도의 스피드가 되는 경사도는 모두 다 카빙으로 다 걸어서 가고요. 지금 같은 경우도 꺾여 있는 거예요. 사실상 저렇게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데 저럴 때에 조금의 드리프트, 스티어링과 드리프트를 적절하게 잘 섞어서 타고 있다는 뜻이죠. 이런 부분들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그래서 숏 턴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이런 테마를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조금 더 레이싱에 대해서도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왜 사람들 레이싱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가 나오고 하는 것이냐라는 거고요. 저희가 interski를 타고 있지만 저 역시도 뭐 interski가 하나의 다른 파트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사실 레이싱도 저도 연습을 그래서 뭐 회전 게이트도 지난 시즌에도 연습을 하고 있고 GS도 연습을 하고 있고 하는 이유가 실질적으로 제가 회전 게이트 탈 때 이런 테크닉을 타보는 거죠.
타보면서 이런 테크닉이 이렇게 됐을 때, 예를 들어서 게이트가 많이 꺾여 있을 때, 좀 풀려 있을 때, 이럴 때 타본 느낌을 또 레이싱 선수들이 타는 모습을 봤을 때, 아, 이렇게 스키를 컨트롤하는 경우가 있구나. 그거를 몸소 느끼고 경험을 하고 그 경험을 가지고 바탕으로 저의 interski를 탈 때 어떤 테크닉을 묘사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부족하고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사실 아직 완성이 안 됐을 때는 굉장히 그냥 루즈해 보일 수 있어요. 그냥 단순하게 되게 느려 보이고 천천히 타 보이고 그냥 쉽게 쉽게 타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사실상 이거를 조금 더 기존에 탔던 테크닉을 묘사를 같이 믹스를 시키면 좀 더 경쾌하고 다이나믹한 활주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목표를 가지고 돌아오는 시즌에 한번 연습을 잘해서 좀 의미 있는 숏턴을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돌아오는 시즌에 이렇게 잘 준비하셔서 좀 더 완성적인 숏턴을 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TND SKI 방정문이었습니다.